이현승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시즌 27경기 나서서 1승 1패 17세이브. 끌어당긴 타구 3루수 빙글 돌아 류지혁이 1루에 변신한 수비를 선보이고 있는 류지혁 선수입니다.
자, 어려운 타구 참 잘 잡아내네요.
예. 지난주에도 류지혁 선수가 참 좋은 수비 보여줬고요. 어제도 역시 좋은 수비. 오늘도 좋은 수비.
네.
제한적인 기회, 경기 후반에 나와서 이렇게 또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어떨 때는 좀 어려운 타구 좀 와라 이런 때도 있어요.
김호령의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야구는 아웃카운트 27개까지고요. 높게 내야에 떴습니다. 유격수, 좌익수 중견수, 중견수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원볼 노스트라이크. 투수 이현승에게 되돌아간 타구입니다. 오늘 경기의 종료를 알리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 경기를 보더라도 기아의 그 7, 8구가 상당히 중요해요.
예, 스코어 7대4 두산 베어스의 승리였고요. 오늘 중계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베이스볼 S 이어집니다. 진짜 야구 SBS 스포츠.